만다린.
만다린 오렌지.
네.
<laughs>
음.
언니 큰 거 드시지?
아니야, 너 큰 거 먹어. 나 이런 것도 많이 안 먹어.
핑거푸드.
핑거푸드인데 개커. <laughs> 고무부송 핑거푸드. 음, 진짜 앙금이 들어가 있네.
응.
음, 딸기가 진짜 맛있다.
응? 응. 음.
음,
모찌 개쫀득해요.
맛있다.
음.
우리 뭐해?
<laughs> 재구매 의사 있으세요? 같은 가격.
자, 응, 근데 살 것 같아. 근데 맨날은 못 먹을 것 같아.
가끔 한 번씩.
그냥 가끔 한 번씩 하나만.
음.
내 핸드폰 용량이 다 찼네.